일반 주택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큰 것 같아요.
아, 이런 이십 센티미터가 높네.
높아요. 자꾸 <laughs> 어감을 노리시는 것 같은데.
네. 네. 어, 노리는 거 맞아요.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빌라입니다. 총 아홉 개 동 칠십이 세대로 구성된 저희 집 대단지는 교통편 또한 기가 막혀요.
아, 근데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우리 집 테라스죠.
어, 테라스가 크진 않네.
아이, 뒤편으로 또 있으니까 그러면 자리 바꿔볼게요.
네.
짜잔!
오, 이렇게 큰 데가 또 있었네.
이렇게나 큽니다. 이렇게 큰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데 단독 무입이 가능해요.
오.
분양가 삼억 후반대부터 테라스가 있는 타입은 사억대까지 다양한 금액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데 저희 집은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라는 거.
이야.
그리고 위치 또한 굉장히 좋아요.
네.
운정역이 도보 십 분 거리. 그러면 운정 신도시 인프라를 다 누리실 수 있다는 거죠.
오.
십 분 이내에 다 누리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운정 호수공원도 도보 십 분 거리, 버스 정류장도 삼 분 거리.
네. 아. 네.
위치도 기가 막히니까 우리 집 바로 가실게요.
기가 막히죠. 보러 가시죠. 무입이 된다는 사실이 네. 제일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까꿍. 저희 집은 또 중문이 자동문이에요.
오.
자동문 아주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전실 길다랗게 나와 있는데 신발장 공간도 양옆으로 여덟 개 키 큰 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 네.
허리 시공, 띄움 시공 이렇게 데칼코마니처럼 똑같이 잘 되어 있고, 일괄소등 버튼도 한쪽에 잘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쪼르렁 하면 열리는 저희 자동 중문을 지나서 전체 집 분위기를 보면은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방이 이렇게 몰려 있고 주방 거실을 또 따로 빼놨어요.
그렇죠. 오.
고급 주택에 딱 맞는 구조이지 않나 싶고요.
맞아요. 네.
전체 무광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각 방만 신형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 전실에서 들어와서 왼쪽 편인 삼 번 방부터 저희가 볼게요. 저희 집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구백오십에 이천구백오십삼 나오고 있습니다.
음.
거의 정사각형 구조의 사이즈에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각 방에 옵션으로 달려 있는데요.
네.
붙박이 장도, 열자의 붙박이 장도 옵션이다.
이야, 저 붙박이장은 좋겠다. 아주 좋겠다.
좋겠다.
아주 부러워.
아주 부럽다.
어.
저희는 맞은편에 안방을 먼저 보실 건데요.
네.
안방 놀라지 마세요.
네.
제가 계속 가야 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안방의 사이즈가 무려 사천이백팔십팔에 삼천칠백팔십일 나옵니다.
와, 그렇죠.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야.
너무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 온도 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안방에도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큰데 저희 집에 드레스룸도 따로 있어요.
음.
뒤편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문이 달려있네요.
아, 문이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네.
그 문을 쫙 열면은 드레스룸이 짜라라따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문을 창 열면, 와우. 음.
오른쪽으로 환기창도 크게 나져 있으니까 냄새, 꿉꿉함 걱정이 훨훨 날아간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세컨 욕실 준비되어 있는데요. 메인 욕실 아니고 안방 욕실입니다. 좌변기, 세면대, 샤워 부스 안에 일체형 샤워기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데 안방에 또 포인트가 하나 더 있죠.
어. 그쵸.
슉.
어.
이런 테라스를 실제로 오셔서 두 눈으로 직접 꼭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작은 테라스 아니고요. 활용도 큰, 넓고 길쭉한 테라스이기 때문에 뭐 자녀분들 풀장, 바베큐, 캠핑 뭐 이런 거 다 쌉 가능.
어, 그렇죠.
그리고 뒤편으로 강프로님이 서 계신 공간에는 텃밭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텃밭 공간 쓰시고 상추, 깻잎, 고추 심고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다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많은 옵션들과 예쁜 안방을 지나서 복도를 쭉 한번 보시면서 앞으로 좀 오시면은 오른쪽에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메인 욕실 공간은 진짜 세컨 욕실, 메인 욕실 저희 집은 구분이 없어요.
어, 그러네요. 더 커요, 근데.
네, 네, 더 폭이 뚱뚱하게 잘 빠졌고 샤워 부스도 있으니까 너무 좋죠.
음. 네.
마찬가지로 좌변기, 세면대 뭐 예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일체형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샤워 부스 탐난다.
아, 타워부스 있으면 너무 좋죠.
오, 너무 좋죠. 그래서 메인 욕실을 보셨고요.
음.
또 저희 집 이 번 방을 만나보셔야 되는데 이 번 방은 삼천삼에 이천구백오십칠 나오고 있는 사이즈에 마찬가지로 열자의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완전 럭키비키잖아.
네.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기랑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층고 높은 게 또 한 번 느껴지네요. 강프로님이 카메라를 계속 올리죠.
아, 대박. 맞아요.
네.
이거 층고 한번 재볼까요?
층고? 네, 한번 재볼까요? 이천육백오십사 나오네요.
와.
일반 주택보다 이십 센티미터 이상은 큰 것 같아요.
아, 이런 이십 센티미터가 높네.
높아요. 자꾸 <laughs> 어감을 노리시는 것 같은데?
네. 어, 노리는 거 맞아요.
저 집프로 사회생활 힘들다.
네.
아이, 휴! 힘들다. 이렇게 신세 한탄하면서 주방으로 또 와봤는데요. 주방은 이렇게나 넓고 고급져요. 우리 집에 문이나 이런 포인트가 우드톤이 좀 들어갔어요.
오. 네.
근데 톤이 막 짙지도 않고 막 연하지도 않아서 화이트 톤이랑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집안 분위기가 더 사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비스포크 냉장고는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그 안쪽으로는 오븐기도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제가 서 있는 이 안쪽 공간에 보시면 식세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요.
네. 이야.
옵션 말해 뭐해.
진짜 말해 뭐야. 말모 말모.
말모 말모.
어.
상판도 굉장히 넓고요. 단차 시공되어 있어서 식탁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사 인 이상 가족분들이 식사를 하시기도 충분하고 이쪽을 보시면 주방창 공간이 허리 밑까지 시공이 되어 있는 큰 환기창이 또 있어요.
그렇죠. 아. 네.
어, 이 화분 공간 뒤에 보시면은 창도 크게 나져 있기 때문에 우리 집은 굉장히 고급지고 옵션도 많고 무입이다.
네. 네.
무입이 가능한 집이고
진짜 입주금 진짜 조금만.
아, 계약금만 들고 오시면 됩니다.
그러죠.
네.
아.
그 뒤편으로는 이렇게 다용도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데 영상엔 다 안 담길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게.
어, 맞아요. 그쵸.
넓고 높기 때문에 지금 워시타워 올리고, 아, 워시타워
아니, 또 마음이 착한 구독자님들은 보이죠.
보이시죠?
그렇죠.
자, 집프로가 쏩니다.
어.
네, 지금 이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받으실 수 없고 누리실 수 없는 혜택입니다.
아, 그럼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탄성 코팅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워시타워 세탁실 쓰시고 공간 활용을 또 분리해서 쓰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예요.
네.
한쪽 편으로는 보조 주방이나 팬트리 자리를 탁 짜셔가지고 주방 공간을 훨씬 더 넉넉하고 깔끔하게 쓰실 수 있는데 중문이 지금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오. 네.
여기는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어.
뒤에 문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떼고 여닫이를 희망을 한다 하시는 분들은 그거 바꾸실 수 있다.
저는 미닫이요.
저도 미닫이.
그쵸. 다용도실은 미닫이가 좀 좋다.
아, 뭔가 고급져 보여.
네.
어, 거실 공간의 사이즈를 말씀드리면은 사천팔백육십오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 크네요.
엄청 커요. 오천에 육박하는 사이즈고 거실이 원체 넓기 때문에 이렇게 양창 구조가 또 되는 거예요. 아까 주방 옆에 환기창 저렇게 컸잖아요.
네. 네.
거실이랑 주방 공간이 넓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식탁 자리를 두셔도 될 만한 사이즈다.
그렇죠. 그럼요.
네, 거실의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우리 집에 네 대 있었죠?
네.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 한쪽에 전열 교환기, 공기순환기까지 옵션으로 있으니까 우리 집 옵션 말해 뭐해.
그렇죠.
아, 몸만 오세요.
네.
계약금만 들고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니까 이런 현장 놓치지 마시고 세대수가 이렇게 대단지고 많은데 몇 세대 남지 않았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 증정해 드릴 수 있는 잔여 세대 남아 있으니까 얼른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집프로는 저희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은 집 마련하실 때까지 두 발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뵐게요.